버니합이구나 이거.
아니,
그러니까 공포 갱. 근데 그거 자기가 미리 신고를 해서 했다는 게 더 웃기네. 오, 야 나도. 야 너도 할 수 있어.
혹시 제가 너무 시끄럽게 먹나?
으.
<laughs>
댕댕님.
남겨, 그거 남김.
네.
뭐가 되는 거예요, 근데?
근데 먹, 그러니까 어차피 나중에 댕댕이 아가리 들어갈 거 아니에요.
<laughs>
아씨, 나도 그냥 게임 대충 만들고. 어?
점프가 없어. 댕댕님, 뭐 한다고 그렇게 뽀시락 대세요? 뒤질라고? 에휴. 아, 나 알까. 이 맵은 인정이지.
<laughs> 왜 부르셨어?
독부에노.
독부 외노는 아세요?
<laughs> 네.
아, 아니에요. 열심히 열심히 고치세요.
응? <laughs>
앨리스 코치!
비트 더 챌린지 3의 조상이네 이거.
마왔대, 마왔대.
MSW.
해요.
꾸러리.
댕댕님.
네.
너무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.
근데 알았어요, 알았어.
해법 수학.
내가 지금 해법 수학 하려다 말았는데. 왜냐면은 안 한 이유. 아, 해법 수학이 맞았나?
안 한 이유.
가물가물해서. 마지막에 충주시 아커림 대장 매달 이거 하잖아.
그러니까.
이번에도 팀은 백도에서 끝냈는데 차트를 석권했겠죠. 좋은 노래니까.
아, 차트를 석권하셨대요?
아, 완전
뭐 하고 있는데요?
맞아요. 솔리스 하던 못
노래 쳐도 듣고 있었어. 했으면은 막 존나 이상해지지. 그거
가사 가사 보면 알아요.
이게 좀 가사를 봤는데 모르겠는데. <laughs> 오, 위에서 점프하고 하면 안 되나? 오케이.
아,
자, 그 못생긴 거랑 스타킹에 빵꾸 뚫린 거 보면은 진짜 굉장히 것 같아. 이 미쿠는 머릿속에 우주를 담고 있을까?
근데 그가 정말
잠깐만, 이거 내려오냐? 이거 옛날에 어떻게 피했지?
약간 자기만의 그거. 으.
자, 여기까지 했고요. 자, 다음 게임은 뭐냐? 아, 얘 패턴 여기까지야? 오케이, 귀여운 이거 이름 기억 안 나는 이거.
어.
여기 맵 계속 있는 것도 약간 엄청난 그거죠. 아, 아. 응? 요즘도 헤드를 영상 올리나?
전 모르죠.
뭐 안 떠가지고 뭐, 안 봐서 먹는 거예요.
어? 플로우 아니야 이거? 아, 플로우에선 번역하면 되는데 이거?
응?
아이씨, 왜 안 돼?
아이 병신 1, 2, 3, 4.
들여보내줘.
뭐가 못 들어가고 있어. 아, 실시간으로 영상미가 떨어지고 있어.
어, 됐다.
그러네. 저 교차 좀 굉장한 교차네. <laughs> 패턴을 보여줘. 패턴 그냥 본. <laughs> 아, 뭐가 연결? 아, 이런 걸로 연결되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엔드도 아니야. <laughs> 여기가 진짜 엔드.
예.
저기 내려가 보는 게 어때요?
어, 시간이 가고 있는데?
아, 가고 있어.
안 가죠, 안 가죠.
왜 못 내려가? Xanadu.
클리어.
드.